영맘 대 올드맘. 결혼과 출산은 빠를수록 좋다. 아니다. 늦을수록 좋다.
유치원 때서부터도 엄마가 늙으면 막 오지 말라고도 막 그러거든요.
네. 그렇다대요.
늙은 언니들은 유치원에 가게 되면은 되게 싫어할 것 같아요, 아이들이.
엄마에게 필요한 게 젊고 예쁜 것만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.
물론이죠. 그치.
애가 스무 살이면 엄마 환갑잔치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것 같아요.
늙어서 아이를 낳는다는 걸 좀 주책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항상 이십 대 때 해야 할 그 때가 있는 것 같아요.
올드맘들은 이제 좀 나이 들어가지고 업고 그다음에 안고 이렇게 다니시려면 힘드시잖아요.
힘은 있는데 내가 해봐서 알아.
불편해요.
힘은 있는데 안 얻다가.
All About Women. Storyon.